안녕하세요. 플러피 레코즈의 설기씨입니다. 드디어 플러피 레코즈의 신작을 소개해드리고 이벤트 관련 안내를 드리는 날이 왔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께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죄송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빠르게 이벤트 관련된 안내 먼저 드리고 신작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신작 이벤트는 참여자분들을 대상으로 추첨해서 총 3분 그리고 플러스 1분께 플러피 레코즈 신작 풀세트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3분은 참여자분들 중에 랜덤하게 추첨하고 플러스 1분은 따로 선발해서 풀세트와 함께 한정판 굿즈까지 보내드리는데요. 기간은 오늘 5월 27일 토요일부터 다음 주 토요일 6월 3일까지 8일간 참여 가능합니다. 결과는 그 다음 날인 6월 4일 날 공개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쉬운데요. 먼저 플러피 레코즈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벤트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벤트 참여를 알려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추첨이 아닌 선발로 진행되는 한 분은 위 참여 방법에 더해서 플러피레코즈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한 후에 인스타에 올라온 이벤트 글을 regram 해주시면 추가 선발 이벤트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서 플러피레코즈 신작 전 세트를 보내드린다고 했는데요. 아쉽게도 알파벳 스티커와 숫자 스티커는 현재 본품이 아직 제작 단계이다 보니 예외적으로 잠시 후에 소개 부분에서 보여드리는 색상들 중에서 선착순으로 선택해서 알스, 수스 모두 한 색상으로만 제공되고 그 외 제품군은 동일 디자인 내에 다른 색상 전 종류를 모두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플러피 레코즈의 신작 같이 보러 가볼까요? 먼저 세 종류의 떡 메모지입니다. 이 두 종류는 프로젝트 떡 메모지이고요. 오른쪽은 timetable 떡 메모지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 떡 메모지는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간략하게 세울 때 그 프로젝트 진행 과정과 예상 결과나 수행 결과에 대한 내용들도 기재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이 프로젝트 떡 메모지를 사실 최초에 기획하게 된 이유는 사실 습관 만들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실제 활용한 걸 조금 보여드리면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기록을 했구나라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Timetable 같은 경우에는 날짜와 task를 기재하는 부분, 그리고 timetable과 피드백 부분까지 이 한 장을 그냥 딱 기재해서 붙여주면 조금 깔끔하게 timetable 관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사실 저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거기도 한데요. 제가 실제 활용했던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결과에 대한 체크도 할 수 있고 그 피드백 내용이라든지 하루에 제가 얼마만큼의 시간을 할애했고 얼마만큼 놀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한눈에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타임테이블 떡메모지까지 총 3종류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마스킹테이프 3종류인데요. 제가 이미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 다이소 마스킹테이프 커터 케이스에 끼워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살짝 노트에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마스킹 테이프는 크레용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크레용으로 그린 질감의 마스킹 테이프고요. 다이어리를 쓰거나 평소 무언가 기록하거나 할 때에도 조금 유용한 마크나 간단한 데코 표시, 그리고 이렇게 to-do list나 체크리스트를 쓸 때 옆에 점을 붙여줄 수 있는 용도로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은 컬러 클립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6종류의 집게형 클립과 2가지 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약간은 좀 빈티지한 느낌의 집게형 클립을 모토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납작한 클립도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마스킹 테이프는 드로잉 클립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러프한 느낌의 집게형 클립과 이런 클립, 그리고 파일철 느낌의 디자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금 다양한 느낌으로 활용을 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티커 종류를 보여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알스가 정말 조금 다사다난했습니다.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아직 샘플밖에 오지 않은 상태고 본품은 제작 중이라서 일단 샘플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한 갈색까지 해서 총 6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지금 수스, 알스 두 종류인데 모두 색상 종류는 동일합니다. 지금 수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크 앤 넘버라는 이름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그만큼 수스라기보다는 숫자 플러스 조금 활용하기 좋은 특수 문자나 이런 기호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저도 이번에 제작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 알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 알스가 기본적으로 다른 덩어리진 스티커들보다는 덩어리감이 훨씬 적고 또 얇게 제작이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업체들도 사실 이런 수스나 알스 제작을 조금 종류에 따라서는 기피하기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더더구나 저는 약간 뭉툭한 이런 알파벳이 아니고 제가 쓰는 제 글씨체 특유의 그런 굴곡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그대로 살아있는 편이다 보니까 사실 제작에 더 어려움을 겪었던 제품입니다. 부족한 느낌은 없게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알파벳 개수도 조금 넉넉하게 제작을 했거든요. 약간 채도가 낮은 느낌의 조금 차분한 알파벳 스티커, 숫자 스티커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느낌으로 제작을 하게 됐고요. 요 갈색은 아까 앞서서 배경지 제거하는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스티커는 스마일리 클레이 스티커입니다. 데일리 다꾸뿐만 아니라 스케줄러나 to-do list, 체크리스트 안 가리고 조금 다양하게 이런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글자나 이런 모양들로 구성을 해보았고요. 안쪽에도 조금 디테일하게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하나만 붙여도 굉장히 통통 튀는 느낌을 잘 살려주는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은 인덱스 스티커입니다. 인덱스 1, 2, 3 시리즈인데요. 이 인덱스 3에 베이지 컬러, 로지 컬러, 파스텔 컬러 이렇게 총 3종류로 구성을 해봤어요. 사실 제가 뭘 써도 다 이쁘더라고요. 마지막은 퍼즐 스티커입니다. 유포지에 무광으로 되어 있는 일반 그라데이션 버전이고요. 이쪽은 유화 그라데이션으로 유광 버전입니다. 이 퍼즐 스티커의 매력은 사실 쓸수록 더 돋보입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떼서 조각으로 보여드리면 각각이 퍼즐 조각으로 다 조금씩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한두 장씩 점점 떼어서 사용할수록 더 퍼즐스러움이 잘 보여서 사용할수록 더 퍼즐 같고 예쁘더라고요. 약간 위에 마스킹 테이프로 꾸며주듯이 그냥 대충 붙여줘도 굉장히 느낌이 좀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나서 이번에 너무 예쁘다 하고 스스로 사실 제일 만족한 스티커가 아닌가 싶습니다. 색상은 유화 그라데이션이 4가지 색상, 그리고 일반 그라데이션 무광이 3가지 색상인데요. 먼저 일반 그라데이션 무광을 보여드리면 붉은색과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이 들어가 있는 그라데이션과 약간 보라색 계열, 그리고 푸른색 계열 총 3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유광으로 된 유화 그라데이션 3종은 보시면 이렇게 유화 물감으로 그린 것 같은 질감이 표현되어 있고요. 오렌지와 붉은 계열, 핑크빛 그라데이션, 녹색과 파란색 총 이렇게 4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플러피 레코즈의 신작들을 모두 보여드려봤는데요. 한정판 굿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제가 인스타에도 한번 사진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플러피 레코즈 뿅종이 컵입니다. 굉장히 좀 넉넉한 크기의 시리얼 컵이라서 시리얼 외에도 차나 커피 등을 마실 때도 넉넉하게 담을 수가 있고요. 단 이 코팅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라 물에 젖거나 세제에 닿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혹시라도 조금 수세미로 강하게 미신다거나 날카로운 걸로 코팅 부분을 긁으시거나 할 경우에는 긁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플러피 레코즈의 신작 소개와 이벤트 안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혹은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안내드린 것처럼 영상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